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일독서는 어제에 이은 이 내용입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성전 앞에 뭐 우리나라는 그런 케이스가 거의 없고 우리나라는 이제 걸인이라고 해봐야 사람들 많은 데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런 시골 지역에는 전혀 없지만 남미 같은 동네에는 성당 성당마다 문 앞에 걸인이 한 명씩 기다려서 손 벌리고 있습니다. 뭐 좀 도와달라고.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사도들이 다가가서 내가 줄 게 없다. 내가 줄 거는 예수님 이름으로밖에 줄 수 있는 게 없다. 일어나 걸으시오 하니까 일어나 버린 겁니다. 이제 그 뒤로부터의 사건들입니다.
어제 강론 때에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사도들의 근본적인 목적은 이 사람을 일어나게 하느냐 마느냐가 아닙니다. 이 사람은 도구예요. 이 사람을 통해서 주변이 경탄을 일으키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나? 이제부터 본격적인 사도들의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백성을 보고 이제 말을 시작하는 거죠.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났나? 예수 그리스도는 누군가? 일종의 전반적인 교리교육을 한편 하는 겁니다. 사도들은 이렇게 어디에 꾸준히 머물면서 몇 개월 동안 몇 년 동안 이러지 않았어요. 예. 만나는 사람마다 누구에게나 기회가 닿는 대로 복음을 선포한 거죠. 그 사람들의 현세적인 관심사를 위로 들어 올리는 작업을 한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오래 이야기한다고 전달될 거라고 생각하면 큰 착각입니다. 그렇게 안 돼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오히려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단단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차라리 그 시간과 그 노력을 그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들에게 다가서서 전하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잖아요. 그죠? 차라리 가족들한테 복음을 전하는 게 더 힘든 일입니다. 생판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신앙에 대한 관심사도 불러일으켜지고 하지만 그동안 계속 여러분들의 자녀들, 냉담하고 있는 자녀들, 성당 가라 가라 하면 할수록 더 멀어지는 느낌이죠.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한두 해 이루어져 온 냉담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갈수록 자신들이 이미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 냉담 상태를 유지할수록 더 딱딱하게 굳어지는 겁니다. 왜 이 캐러멜 같은 것도 옷에 금방 묻으면 이렇게 닦아내면 되죠. 물티슈 갖고 와가지고 닦아내면 됩니다. 근데 그걸 놔두고 예를 들어서 한 5년이 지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전문 세탁인, 근데 전문 세탁인이 아무리 해도 얼룩이 남는 그런 수준으로 바뀌어 버리고 변질되는 거죠. 사람의 마음은 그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민감하고 그 내면에 파고드는 더러운 영향이 더 강화되기 쉽습니다. 차라리 옷은 바꾸면 되죠. 갖다 버리고 새로 하나 사 입으면 안 됩니까? 근데 영혼을 어떻게 바꿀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이야기하면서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못했다. 그러나 너희들이 그렇게 한 건 무지 가운데 한 것을 내가 안다. 라는 취지로 한편으로는 강하게, 한편으로는 위로를 같이 선물합니다.
왜냐하면 강해야 어떤 것을 떼어내는 일을 할 수 있고 또 강하기만 하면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위안과 위로를, 그러니까 마치 메스와 같은 거죠. 수술할 때 쓰는 칼. 수술할 때 쓰는 칼은 사람이 잡는 쪽은 굉장히 부드러워야만 합니다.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칼을 드는 사람도 다치고 내가 손을 덜덜 떨 거니까 이 수술하는 사람도 다치고 생 난리 북새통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잡는 쪽은 최대한 부드럽게 만들어야 됩니다. 반면 날카로운 쪽은 진짜 제대로 날카롭게 만들어야 돼요. 사람 이제 심장 수술한다고 썰이다가 칼날이 띡 부러져. 무슨 카타칼 맨키로. 그러면 그 칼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도로 더 상처를 입히겠죠? 그래서 나를 써는 부분은 단단해야 됩니다. 이런 강단이 분명히 존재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사도들은 한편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죽었는지, 다른 한편으로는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도 여러분의 지도자들과 마찬가지로 무지한 탓으로 그렇게 하였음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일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복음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 1독서의 마지막 부분만 살펴보죠. 누구든지 그 예언자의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백성에게서 잘려나갈 것이다. 이 사람으로 하여금 핏줄을 선물해주고 신경계를 선물해주고 있으니 그걸 거부하는 사람은 그 몸에 일치되지 않겠다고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건 성당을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의 의중이 누구의 지향에 갖다 붙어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성당을 설령 안 나와도 하느님의 뜻에 맞게끔 이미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그 사람들에게 남은 일이라고는 복음을 전해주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신경계를 연결시켜주는 작업만 하면 되죠. 사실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이 작업이에요. 얼마든지 많단 말입니다. 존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데 아무도 자신에게 성당 한번 가자고 초대를 받아보지 못한 사람들. 누가 나 안 불러주나? 내가 아무도 안 불러주는데 갑자기 성당을 쓱 나와갖고 나 좀 신자 만들어주소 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내면이 정말 이상하게 형성된 사람이 아니고서는 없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개신교 교회에 쑥 들어갈 수 있겠어요? 뭘 알아야 들어가지. 뭐 하려고 들어가는 거죠. 하지만 누군가가 오늘 우리 교회에서 뭐 맛있는 거 먹는데 아무나 와도 된단다. 같이 가 음식이라도 먹자 하면 한 번은 가볼 마음이라도 생기겠죠. 그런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작업인 거죠. 자, 이런 연결과 수고의 작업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예수님으로 돌아옵시다. 예수님은 그러니까 죽음 이전에도 수난을 당했지만 부활 이후에도 나름의 영적 수난을 당하고 계십니다. 그건 뭐냐? 믿지 않는 제자들 때문입니다. 그동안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고 했지만 정작 부활하고 나서 돌아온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는 인사부터 시작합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그리고는 심지어 자신이 수난당한 증거들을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의 파트가 어제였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못 알아봐요. 예수님의 그냥 단순한 외견만으로는 당신을 알아볼 수 있는 가능성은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실은 마리아야 하고 마리아를 불러서 랍부니 하는 장면들 기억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장면에서도 마리아는 예수님을 외면으로만 봐서는 못 알아봤습니다. 뭐 사람들은 이렇게 설명을 하죠. 하도 울어가지고 눈이 팅팅 불어가 눈물이 막 그렁그렁 맺히갖고 흐릿해가 못 알아봤다. 아니에요. 봤지만 못 알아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가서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나는 여전히 너희와 같은 이다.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그렇게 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지만 다시 세상을 살아가는 이들과 같은 눈높이를 맞추려고 애를 쓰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그래도 제자들이 의심을 하니까 심지어는 음식도 하나 가져오라고 해서 그들 보는 앞에서 잡수시기까지 합니다. 부활을 하고 난 뒤에는 세상의 음식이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당신을 제자들과 함께 맞추신 거죠. 예. 필요 없음에도. 어떤 때는 저도 그렇거든요. 실컷 먹고 난 뒤이기 때문에 심지어 점심때 식사 초대를 받은 다음인데 저녁에 또 식사 초대가 있으면 이미 밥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는 이유는 다른 목적이죠. 그들에게 다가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도 지금 그렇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더 이상 세속의 음식이 필요 없습니다. 부활하신 몸이기 때문에 이제 남은 일은 하느님 곁에 가서 머무르시는 거죠. 하지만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거죠. 이런 영적인 노력, 영적으로 천착돼 있는, 들러붙어 있는 이들을 떼내기 위한, 땅에 붙어 있는 껌딱지를 떼내기 위한 그런 노력들이 필요한 겁니다. 죄를 짓는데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죄를 짓는데도 그냥 지을 수 없어요. 마누라 몰래, 에? 쏙하가매, 에? 막 그나마 노력과 정성이 얼마나 들어간지 몰라요. 하지만 그 죄에서 돌이키게 하는데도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신앙인인 이유는 바로 그 노력을 하기 위한 거예요. 사람들을 돌이키게 하려는 노력. 차라리 세상 것들은요, 해결 방법들이 뚜렷합니다. 돈 없는 사람은 뭐 하면 돼요? 돈 주면 돼. 그런데 영혼이 떨어져 나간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그 영혼이 돌아올까요? 바로 그 점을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배워야 하는 거죠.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 너희도 가서 죽어, 이 말입니다. 성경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그리고 그 이루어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하나로만 완성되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의 시발점, 불씨이고, 왜? 예? 여러분들 옛날에 이 막 아궁이 뗄 때 불 끄지 마. 그때는 막 성냥도 구하기 힘들고 하면 옆집 가갖고 막 씨불 하나 얻어가지고 막 붙이고 한다고 애를 썼다면서요. 하기야 그 세대도 알겠다, 그죠? 우리 지금 계신 분들의 어머니 때에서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만 해도 뭐 성냥은 뭐 한 박스씩 있었지, 아리랑 성냥, 그죠? 예. 그라이 뭐 큰 걱정은 없었겠다마는 옛날엔 그랬다 카대요. 예. 그래가 불 꺼트리면 큰일 나는 기라. 예. 그렇게 해서 불을 겨우 당겨온 겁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이 아니죠. 이 불이 살아있다 해서 지금 이 앞에 내가 불을 피워야 하는 대상에게 불을 확 달아오르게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사람에게 어떤 계기를 어떻게 마련해 줄 것인가? 이것이 예수님의 고민이었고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고민이고 실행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자기가 지금 머물러 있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도록 만들어줄까요? 남은 일은 당신의 제자들을 증인으로 만드는 거죠. 직접 보고 겪었기 때문에, 내가 알기 때문에 다른 이에게 전하는 노력을 쏟는 겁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